Man. Ace girl.
양현종.
광주로 갑시다. We go 광주.
이거 노래? 자, 오늘은 저번주에 서력을 뚫고자 아이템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바로 양현종 고글. 대투수 양현종이 선발로 나오니까 양현종의 가오를 받아갖고 이겨보겠습니다.
We go Korea service.
오늘은 저번주에 우천 취소가 됐기 때문에 이번 주 한번 더 보러 갑니다. 시험이 다 다음 주인데 뭐 그런 거 상관 안 쓰죠 저희는.
저희는 시험이 저번 주에 끝났는데요.
모의고사 끝났죠.
네, 저희도 모의고사 끝났습니다.
오늘 막 연장 12일까지 가갖고 우리 버스 놓치면 어떡해?
하룻밤 자고 오죠 뭐 그러면.
자고 와야지.
그래?
다음날 식사 타고 내려오면 되지 뭐.
양현종한테 그 캔이 왔다니까.
양현종한테 패 뭐라고 왔어? 저번 주 형들한테도 놀림 받고 또 친구들한테 놀림 엄청 받고 선생님들이 오늘 학년실에서 기우제를 하고 있었어요. 비오라.
기우제를 지내고 있었다. 구름 하나 없습니다.
써니 데이.
거의 치아 얼굴 급이죠?
오늘 광주에서 비 올 확률 1%.
어? 아니 이걸.
가다 가다 갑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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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된다.
나 버스 앞에서 넘어질게.
아니 안 그래도 안 그래도 돼. 여기로 여기로. 자, 광주로 출발합니다. 아, 일단 이렇게. 자, 이제 광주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빠르게 챔피언스필드로 가보겠습니다.
언제 도착할 거야? 맞습니다. 여기다 해달라 그래. 여기 나와. 해보면서 모자이크 할 것 같은데?
에이.
Yes. Ace girl, man. Ace girl.
양현종.
Ace girl.
갑시다.
에이 경호 girl.
아, 왜 이렇게 흥분했어?
보던 사람들이야.
치아 숨 쉬어, 숨 쉬어.
짠, 도착. 아, 뿌링클 사겠습니다.
양현종 화이팅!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씨발로 누구야 저거?
발로 갑니다!
가자 말로!
아, 나 화장실 가야 되는데.
직관 두 번.
네, 경기가 끝나고 이제 버스 타고 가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직관 두 번. 역전 첫 번째 우치, 두 번째 역전패.
아, 참 무슨 왜 저러냐? 제발.
이번 이제 집을 갑니다. 다음에 봅시다.
제발 내 옆에 이쁜 여자.
아파 아파. 날씨가 많이 덥네.
아니 유튜브 아 뒤에서 포구 들어갑니다.
체육하는 길.
에이.
벨수현대 빅버드.
자, 데이 새끼 신나 미쳐 날뛰. 인싸가 인사하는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